지난해 8월 볼티모어 존스홉킨스 대학 응용물리학 연구소에서 미국 국방부 첨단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미국 탑건과 인공지능 조종사의 공중전이 벌어졌습니다. 미국의 탑건은 미 공군 훈련소 최고의 교관이고 인공지능 조종사는 헤론 시스템사에서 만든 팔코라는 AI였습니다. 팔코는 록히드 마틴 등 다른 8개 업체가 개발한 AI 프로그램을 모두 이기고 우승한 AI 최종 포식자였습니다. 가상 비행 전투는 dogfight라는 방식입니다. 상대 비행기의 뒤를 쫓아 격추시키는 모습이 개들이 꼬리를 물려고 빙글빙글 도는 모습과 비슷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상대를 격추시키고 안전하게 착륙까지 시켜야 이긴 것으로 인정하는데요. 한정적인 연료까지 고려해야 하는 실제 상황을 그대로 적용시켰습니다. 결과는 5대0 미 탑건의 완패로 한 번도 유효 공격도 펼치지 못하고 격추되는데 채 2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미 조종사는 인터뷰에서 상대하기 힘든 상대를 만났다고 인정했습니다. 본인이 알고 있는 일반 전투기 기술이 전혀 먹히지 않았고 생각하지 못한 창의적이고 신속한 조종과 공격을 당해낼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팔코는 시험 단계에서만 40억 차례의 모의 공중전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으니 많아야 수백 번 비행 경험이 있는 인간 조종사와는 경험면에서 상대가 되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이번 대결은 인간의 전투 능력을 향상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조종사를 대체할 수 있는 AI 개발이 목적이었습니다. 보다 정확한 데이터를 얻기 위해 같은 시뮬레이션 상황에 익숙한 비행 시뮬레이션 게임 게이머들과 겨뤄보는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데뷔 이후 6개월간 더 업그레이드된 팔코를 상대할 게이머는 에이스라는 닉네임을 사용하고 항공전투게임대회 2019년, 2020년 연속 우승자였습니다. 바로 한국 게이머 한성호 선수인데요. 실제 전투기 조종사도 못 이겼는데 전투기 조종사도 아니고 모의 비행만 해온 게이머가 이길 수 있을 거라는 기대는 없어 보였습니다. 예상대로 3경기 연속으로 격추당하고 패색이 짙어가던 중 어느 정도 탐색전을 끝냈는지 네 번째 경기에서는 침착하게 공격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차분하게 팔코의 뒤를 따라가며 자신의 비행기 HUD에 팔코가 포착되는 순간 격추했습니다. 미공군 탑건도 완패시킨 AI 조종사의 승리를 따내는 순간 환호성이 터졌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시간 초과로 무승부였으나 팔코의 뒤를 쫓고 있었고 남은 연료들을 감안해 한성호 선수의 승리를 선언했습니다. 이 대회를 지켜보던 참관자들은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였는데요. 모든 면에서 AI가 절대적으로 유리한 상황인데 이걸 이기다니 대단하다. 3라운드까지 팔코의 약점을 제대로 파악한 한씨는 타고난 비행 감각이 있다. 결코 평범한 게이머가 아니야. 게이머들이 전장을 휩쓸겠군. 미공군은 반드시 그를 고용해야 합니다. 재미있는 댓글도 눈에 띕니다. 4라운드 패배 후 알파고 R, 내가 한국인 조심하라고 했지.
한상호 선수도 게임이 끝난 후 긴장해서인지 3라운드까지 어떻게 졌는지도 모르겠고 내 속도가 200노트대인지 300노트대인지도 모를 정도였다며 3라운드 이후의 전략을 turn and burn 싸움으로 수정했더니 연승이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세계 최초 인공지능과의 대결인데 긴장한 것이 당연했을 것입니다. 이번 교전으로 뜻밖의 수확을 얻은 것은 팔코 측일 것입니다. 40억 개 이상의 데이터를 넣고도 질 수 있는 상황을 알았으니 보완할 점을 얻은 절호의 기회였을 것입니다. 실제로 관계자는 당황스런 표정과 존경의 제스처를 동시에 보냈다고 합니다. 확인된 바는 없지만 당연히 미 공군에서는 팔코의 기능 향상을 위해 한상호 씨를 영입하려 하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안타깝게도 미국의 무기 연구 관련해서는 미국인만 채용이 가능하다는 법 때문에 한상호 씨의 영입은 불가능할 것 같지만 꼭 미군이 아니더라도 세계 각국의 공군에서 눈독을 들이고 있지 않을까요? 한 유저의 댓글처럼 한상호 씨는 평범한 게이머가 아닙니다. 한상호 씨와 같이 게임을 해본 사람들은 조종술이나 전술이 귀신 같다고 혀를 내두른다고 합니다. 한상호 씨는 게임을 위해 영어도 혼자 독파하고 실제 파일럿들이 보는 교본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상대팀의 전투기의 약점과 강점을 모두 파악하고 게임에 임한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한상호 씨가 매력을 느끼는 것은 전술 부분인데요. 어릴 때 인상 깊었던 것도 배의 수로는 도저히 상대가 안 되는 전쟁을 이긴 이순신 장군의 전술 부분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상호 씨는 상대팀의 비행기의 무게가 많이 나가는 것을 파악하고 고고도로 유인하여 연료 소모를 끌어내 자연스럽게 비행기의 추력을 낮게 만들어 격추시키는 전략을 소개하면서 교전 중에 모든 상황을 고려해서 펼쳐지는 전술이 짜릿하다고 밝혔습니다. 한상호 씨를 직접 만나본 예비역 공군 장교는 실제 비행 체계와 똑같은 게임기에 한번 놀라고 비행기에 대한 공군 이상의 지식에 또 한 번 놀랬습니다. 항공기의 성능, 상승력, 선회력, 추력, 상대방과의 교전에서 얻어지는 실질적 정보 파악까지 모든 것을 고려한 게임이라는 것이 믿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 예비역 장교는 앞으로 무인전투 시대가 다가오고 있으며 이는 조종사를 고려해야 하는 부분이 제거됨으로써 비행기의 성능은 제약 없이 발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전투기를 만들 때 사람이 견딜 수 있는 속도를 고려할 필요가 없고 급선회나 급정지 또는 비행고도 또한 고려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무인기의 발달은 새로운 전투요원을 필요로 하는데요. 무인기를 조종하는 조종사일 수도 있고 새로운 비행기의 성능을 시험하거나 가상 훈련을 해보는 등 한상호 씨와 같은 시뮬레이터들의 역할이 점점 커지는 것입니다. AI를 이긴 한국 게이머라는 기사들에 대해 공군은 빨리 한상호 씨를 영입하라는 말과 함께 무인 전투기, 드론이 활성화되면 일반인 중 비행 시뮬게임 하던 사람들 데려다 쓸지도 모른다는 게 현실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래의 전쟁을 버튼 전쟁이라고 합니다. 전장에 사람이 투입하지 않고도 각종 무기를 운용할 수 있는 무인 무기들의 전쟁이 될 것이라는 이야기인데요.
6세대 전투기는 인공지능, 유무인기 복합운용, 레이저 무기 등으로 대표되는 특징을 갖춘 전투기로 현재 미국을 비롯해 웬만한 군사 강국들은 6세대 전투기 개발에 뛰어든 상태입니다. 당장 미국은 2023년 인공지능 무인 전투기 스카이보그를 시험 비행까지 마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2010년에 마련된 우리나라 무인기 중장기 로드맵은 2020년대 중후반까지 스텔스 성능을 갖춘 스텔스 무인 정찰기를 개발하고 그 기체와 엔진을 기반으로 무인 전투기를 개발해 2030년대 이후부터 공군의 주전력으로 운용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동시에 2000년대 초반에 이미 중요도 무인기 개발 사업, KFX 사업이 진행되고 있었던 만큼 이때 개발된 기술들을 사용해 개발비와 개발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의 항공개발 예산과 인력의 대부분이 KFX 사업에 투입되고 있어 최소 1조 원 정도의 개발비가 필요한 스텔스 무인정찰기 개발에 투입할 자원 자체가 부족한 상황이긴 합니다. 미국도 연구에서 실전 배치까지 50년 넘게 걸릴 정도로 기술 장벽이 높은 만큼 한정된 자원과 기술력으로 거의 5세대와 6세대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어 벅찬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스텔스 무인 전투기의 최우선 운용 목표는 고위험적 방공망에 접근하거나 침투하여 공격하고 신속히 빠져나오는 것으로 스텔스 기술과 고속 성능 기술은 필수적입니다. 완벽하게 AI가 모든 상황과 변수를 파악해서 알아서 임무를 완수하고 교전을 하는 것은 아직까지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2020 대한민국 방위산업전에서는 미래형 전투 플랫폼을 선보였는데요. 카이가 공개한 내용에 따르면 수리온과 LAH 등 유인 헬기에 탑승한 조종사가 무인기를 발사하면 무인기는 지시된 임무에 따라 정찰을 통한 탐색 구조 임무는 물론 무인기에 내장된 탄두를 이용해 주요 표적들을 자폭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무인기는 유인기의 보조 역할이고 앞으로 AI가 상당히 발전한다 해도 사람의 조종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이 전혀 개입되지 않는 미래의 전장이 펼쳐지기 전에 무인기를 조종할 수 있는 조종 능력이 관건일 텐데요. AI 교란이 특기인 한국인들이 우수한 전력으로 꼽힐 것 같습니다. e스포츠 등 각종 게임에 대한 기존의 인식도 바뀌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2012년 해체된 공군 산하의 프로게임단이 있었습니다. 프로게이머들의 군입대를 돕기 위해서 창단되었지만 군인이 무슨 게임이냐는 여론과 만년 하위 성적에 밀려 해체되고 말았죠. 만약 미래 전장에 한성호 씨와 같은 게이머들이 필요하다면 적어도 군에서도 사이버 전쟁 게이머들을 육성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인간의 지배를 받던 AI가 인간을 거꾸로 지배하는 세상이 온다는 것은 SF 영화의 단골 소재인데요. AI들이 가장 먼저 공격하는 대상이 한국인이 될 것 같습니다. 한상호 씨는 AI 조종사를 상대로 싸워 이긴 최초의 사람입니다. 앞으로 AI 조종사와 사람과의 대결 결과에 따라 AI를 이긴 마지막 사람이 될 수도 있는데요. 그 사람이 한국인이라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